야, 이 경기 재밌었죠.
아우, 이거.
6대5로 끝이 났습니다.
네.
양현종 선수가 올라왔고 이민석 선수가 또 롯데의 선발이었는데 결국 6대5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 한 점차 승부. 자, 이 경기 박스 스코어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양현종이 6승째. 아, 참 올해 쉽지가 않습니다.
오래 걸렸네요. 네.
네.
네, 6승째를 챙겼고요. 정해영 선수가 마지막에 올라와서 세이브를 기록을 했습니다. 정해영 선수도 최근에 좀 힘들었잖아요. 네.
그리고 또 오늘 또 그 첫 타자 잘 잡고 두 번째 타자의 김민성 선수 타고 좀 맞는 순간에
네.
깜짝 놀랐습니다.
이거 갔어!
네, 깜짝 놀랐습니다.
라고 했는데 펜스 앞에서 잡혔죠.
잡혔죠.
예.
예. 자, 그러면서 이제 승리를 챙겼는데 이민석 선수가 오늘 4이닝 6실점 했습니다. 아, 오자책 좀 아쉬움이 남죠?
최근 경기 중에서는 가장, 그러니까 실점상으로 보면 이민석 선수가 데뷔해서 한 경기 최다 실점이 6실점이었는데 이게 두 번째로, 물론 자책점은 5점이었습니다만, 오늘은 이민석 선수가 좀 많이 맞았어요.
네. 예, 그리고 위즈덤 선수의 홈런도 있었고 시즌 23호 홈런이었습니다.
예.
한태양 선수의 저 석점짜리 홈런이 데뷔 첫 홈런인데 따라가는 그런 결정적인 또 홈런이어서 와, 이게 또 롯데가 뒤집나 싶었습니다만 또 김선빈 선수의 또 홈런도 나왔고 결국에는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차 짜릿한 승리를 챙겨가게 됐네요.
네. 네. 제가 오늘 1호 홈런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, 데뷔 첫 홈런 1호.
한태양 선수의 데뷔 첫 홈런, 1호 홈런. 김선빈 선수도 시즌 1호 홈런.
네.
저 2점짜리 홈런이 지금을 생각하면 정말 중요한 홈런이었죠.
어, 천금 같은.
예.
예, 결승타의 주인공은 나성범 선수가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. 나성범 선수가 1회 초에 적시타를 때리면서 기아 타이거즈가 1대0 앞서 나갔는데 그 점수를 계속 끝까지 리드해 나갔기 때문에 나성범 선수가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고요.
네.
자, 이 경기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아가 초반에 좀 앞서 나갔고 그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되겠네요. 그러고 보니까 이 김도영 선수가 오늘 이제 복귀 이후에 첫 안타를 기록을
네.
네.
했는데, 네, 그랬는데 결국에는 수비하는 과정에서 부상으로 좀 빠지게 됐습니다.
첫 안타, 첫 볼넷. 네, 다 좋았죠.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가 이게 앞에서 좀 애매한 타구긴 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전진을 하면서 바운드를 맞추려고 그랬는데 일단 공을 잡지 못하고 그 공이 이제 글러브 맞고 튕겨 나옵니다.
네. 네.
그 공을 다시 잡으려고 수구리다가 저희가 이제 깽깽이 뛴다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왼쪽
약간 불편함을 바로 바로 나타냈죠.
예. 그래서 경기에 바로 빠지게 됐는데 이제 아까 뭐 진롱 PD께서 소개해드린 것과 같이 지금 햄스트링 쪽에 약간
다리
뭉침. 네.
뭉침이 있고 또 병원의 진단. 근데 이렇게 되면 모르겠습니다. 이제 부상의 정도는 내일 또 상황은 봐야 되겠는데 사실 오늘 그 김도영 선수가 첫 안타 치고 나갔었잖아요.
음.
3회 때요.
네.
예. 나갔을 때도 그 후속 타자가 나왔을 때 뛸 때도 본인이 천천히 옛날같이 폭발적으로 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부상에 대한 본인도 좀 아무래도 조심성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.
맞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천천히 뛰는 모습이 나타났었는데 수비하다가 또 저러니까 이게 벌써 시즌 세 번째잖아요.
맞습니다.
좀 걱정이 좀 많이 돼요. 예.
걱정이 좀 되긴 해요.
네.
예.
네, 뭐 뛰지 말라 그래서 달리기를 좀 조심시켰더니 이제 수비하다가 또 이렇게 됐으니,
근데 이제
네.
네.
수비할 때는 그런 의식을 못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일단 타구를 쫓아가다 보니
뭐 그쵸.
그렇죠.
살살 쫓아가겠다는 생각은 안 할 거 아니에요. 이게 주루 할 때와는 좀 다른 상황일 것 같습니다, 확실히.
그렇죠. 그러니까 주루는 내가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수비는 바운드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,
네.
공을 보고 움직여야 되니까.
그러니까요.
예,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또 그럴 수가 있는데, 이러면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내일 말씀드린 것 같이 정밀 진단을 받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, 이러면은 김도영 선수를 보고 있으면 불안해서,
네. 네네.
네.
예, 정말 보기가 어렵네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처음 다쳤던 왼쪽 햄스트링 쪽이 조금, 예, 안 좋은
네, 계속 지금.
예,
상황인 거죠.
네.
예, 안 좋은 상황인데 그래서 교체가 됐습니다. 바로 이제 박민 선수로 교체가 됐는데, 야, 근데 박민 선수는 수비 좋던데요, 3루에서.
네.
이게 솔직히
네.
<laughs> 네.
말씀드리면 김도영 선수보다 수비가 더 좋아요.
예.
오늘 수비도 좋았고 박민 선수 오늘 뒤에도 안타를 2개나 쳐냈거든요.
멀티히트예요.
멀티히트 2안타.
네.
예.
네, 박민 선수 활약이 좀 좋았습니다.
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오늘 경기만큼은 오히려 박민 선수가 들어와서 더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요.
네.
사실 작년에 MVP를 김도영 선수가 받았을 때 제가 그때도 크보오프너 그때 여기 출연해서 무슨 말씀드렸냐면은, 도영아, 너는 다 괜찮으니까 수비만 좀 더 열심히 하면은 너는 더 넓은 무대 가서 뛸 수 있단다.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오늘 또 수비가 다치기까지 하니까 이건 좀 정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좀 안타까운 마음밖에 안 듭니다.
네.
예.
네. 야, 이게 일단 검진을 받아본다고는 하는데, 야, 계속해서 이런 부상이 나온다면 이제 수비도 못 맡길 수 있을 것 같고,
네.
네.
야, 참.
아니 그럼 최형우 선수가 있는데 뭐 DH로 쓰겠습니까? 이거 어떡하죠?
그러니까요. 이거 참 고민이 되겠네요.
예.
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예.
네, 네. 자, 그래서 뭐 김도영 선수는 이렇게 교체가 됐고, 그래도 박민 선수가 오늘 또 좋은 수비와
네.
네.
또 안타까지 또 멀티까지 기록을 하면서 교체로 활약을 해줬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위즈덤 선수가 4회에 홈런을 이민석 선수를 상대로 솔로 홈런. 좀 아쉬운 거는 위즈덤 선수가 좀 타선도 아래쪽으로 좀 내리면서 부담감을 좀 덜어주려고 내렸는데 홈런까지는 좋은데 좀 한 점 솔로 홈런이라는 게 늘 좀
아. 네. 네.
늘.
아쉽더라고요. <laughs> 그게
그러니까
네, 늘.
좀 아쉽죠 항상.
네.
왜 기아 팬분들 자꾸 위즈덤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시하는지 오늘 느낄 수 있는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봤어요.
아, 네.
솔로 놓치는 거? 그래, 또 솔로 쳤구나.
있을 수 있죠.
넘어가겠습니다. 예, 쳤으니까.
있을 수 있죠.
근데 두 번째 보면 6회에 그러니까 6대 0으로 일방적으로 앞서 나가는 경기였고 오늘 양현종 선수가 정말 잘 던졌거든요.
네. 네.
잘 던지고 있었는데 사실 그 대량 실점, 5실점하는 6회 말의 출발이 뭐냐?
바로 위즈덤의 실책이죠.
네, 맞습니다.
네.
예, 그것도 박찬호 선수가 정말 어려운 타구 잡아서 송구해주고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송구였는데, 예, 이걸 뒤로 빠뜨린단 말이에요.
1루에서 네.
예, 그러면서부터 이제 좀 문제가 되고 거기서 또 롯데 특유의 몰아치기가 나오면서 한 점차 경기가 된 거였었잖아요.
맞습니다. 네.
또 하나 두 번째 아쉬운 부분은 뭐냐? 결국은 주자가 그때 1, 3루 상황이었나요? 나왔는데 그 상황에서 위즈덤 선수가 올 시즌 13타수 무안타더라고요.
아,
네.
그리고 오늘 거기서 결국 또 삼진을 당합니다.
삼진.
그러면서 그 상황에서 14타수 무안타가 되는, 기아 팬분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그대로 나타났다고 봐요.
맞습니다.
네.
예.
그러니까 홈런을 쳐서 좋아할 그러한 상황인데 이런 게 아쉬움이 많다 보니까 이 홈런이 좀 묻히는 느낌이 좀
네.
그렇죠.
있어요.
오늘 홈런을 쳤지만
네.
네.
이게 빛을 발하지 못하는 홈런이 또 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그게 좀 많이 아쉽죠.
아니, 시즌 23호 홈런을 쳤는데 이렇게 아쉬운 소리를 많이 듣는 선수가 나오고 싶지 않습니다.
네. <laughs> 그렇죠.
지금 홈런
예.
네.
부분 디아즈 다음으로 두 번째거든요.
네.
그러니까요. 예.
홈런 랭킹에 있는데.
예, 예, 예.
랭킹에 있는데 2위인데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습니다. 그래서 말씀해줬던 그 실책이 좀 있었고 그 이후에 결국에는 롯데가 좀 차곡차곡 점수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레이예스 선수의 적시타도 있었고 유강남 선수의 적시타로 6대2가 됐고 한태양 선수가 한재승 선수를 상대로 3런 홈런을
그렇죠. 네. 올라왔죠.
아, 이거 진짜.
이러면서 졸지에 한 점차 경기 되고,
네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그렇죠. 한재승 선수 저희가 처음에 데뷔할 때, 와, 이 선수를, 그러니까 기아 데뷔죠. 8회에 쓴다고? 잘 막았는데 오늘은 올라와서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고 한태양 선수 홈런 포함해서 3안타 하면서
예.
2실점.
무너졌어요.
예.
예.
그나마 이 위기를 또 넘긴 투수는 성영탁 선수가 올라와서 넘겨줬습니다.
예.
결국에는
오늘은 그 다음에 나온 성영탁, 전상현, 정해영까지는 오늘은
정해영까지.
그렇죠. 준수하게 잘 막았죠.
기아 불펜이 좀 괜찮았어요.
예.
정해영 선수 세이브, 오늘은 좀 퍼펙트한 세이브였잖아요.
네.
세
네.
그렇죠.
타자. 네.
예, 세 타 다 막아냈고, 지난번에 정해영 선수가 연투로 못 나올 때 마무리까지 졌었던 전상현 선수. 전상현 선수가 최근에 또 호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조상우 선수가 지금 퓨처스리그로 내려간 이후에 8회를 누가 맡을까 했는데 전상현 선수가 지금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막아주는 것도 칭찬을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성범 선수의 그 보살이 또
예.
아, 이게.
결정적이었었는데 8회
아, 이건 결정적이죠.
예.
때.
사실 지금 저희가 MVP를 지금 오늘은 투표를 지금 안 올렸잖아요.
네.
네.
원래 저희가 모든 경기장이 끝나면 올리는데 지금 저기 경기가 하나 안 끝나는 바람에 지금
그렇죠. 저놈의.
네.
MVP 투표를 못 올리고 있는데 사직은 저희 나성범 선수로 하려고 했었거든요.
네, 네.
네, 그 정도로 이거는 완벽히 오늘 경기에 지금 완전 중심이 되는 보살이었어요.
충분히 할 만합니다. 예.
맞습니다.
뭐 나성범 선수 투수 출신이고 어깨 좋다는 건 다 알고 있어요.
요거.
근데 오늘은 사실 두 번이나 그런 강견을 보였죠. 한 번은 이 공 그립을 한 번에 못 잡아서 예를 들어서 황성빈 선수가 세이브 되긴 했습니다. 세이브 되긴 했는데 그때도 공이 정확하게 원바운드로 들어와서 사실 거의 뱅뱅 타임이었었고요.
네. 네.
제일 중요한 장두성 선수, 왜냐면 그때 한 점 차니까 당연히 돌리거든요.
맞아요. 네.
아, 그때도 잡아서 또 원바운드로 정확한 송구를 하면서 잡아냈죠.
네. 아주 중요한 수비, 결정적인 수비를 나성범 선수가 해줬고요.
네.
완전체가 된 이후에 보면 지금 최형우 선수도 계속 꾸준히 잘해주고 있고 나성범 선수도 오늘 안타, 김선빈 선수도 홈런을 기록했고 위즈덤 그리고 홈런도 있고요.
네. 홈런, 시즌 첫 홈런. 네.
지금 보면 오늘 박찬호 선수가 안타가 없었습니다만 박찬호 선수도 수비 좋은 모습 보여줬고, 야, 확실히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완전체가 된 이후에 이 선수들의 타격 지표는 좀 기다려줘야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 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수비에서 오늘 좋은 모습 여러 차례 보여줬죠. 예. 네.
나성범 선수 오늘 보살도 있고 안타도 있지만 오늘 또 칭찬을 좀 해드릴 점이 볼넷이 3개예요.
예.
아, 그러네요.
예. 그러니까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오늘 진짜 좀 좋은 모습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그러니까 오늘 이민석 선수가 뭐 실점도 6실점하기도 했는데 오늘 가장 고전한 이유가 뭐 4이닝 동안 피안타도 7개 맞았습니다만은 4사구를 5개나 해줬어요.
네. 네.
근데 그 빠진 공이, 그러니까 볼로 판정받은 공이 많이 빠진 공들이 아니었어요. 근데 나성범 선수도 그렇고 공을 기가 막히게 정말 골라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민석 선수가 더 좀 힘들게 끌고 갈 수밖에 없던 요소는 오늘 전 기아 타자들 나성범 선수를 필두로 해서 최형우 선수도 마찬가지고 비슷한 공 잘 골라낸 그런 모습도 칭찬을 좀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.
네. 네. 예.
예.
자, 그래서 7회 이후에는 양 팀이 이제 득점을 올리지 못했는데 결국 한 점 차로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두게 됐고요. 혹시 뭐 놓친 게 있을까요? 저희 경기 보면서 놓친 게 있었을까요?
일단 뭐 기아는 그렇고 롯데 쪽에서 그래도 조금 뭐 한태양 선수 홈런도 괜찮았고
네.
네.
레이예스 선수는 여전히 타격 기계였다.
3안타 몰아치기.
네. <laughs> 네.
3타수 3안타예요, 오늘.
네. 뭐 역시 좌우를 가리지 않는 타격 기계였다.
네.
레이예스.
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이민석 선수가 6실점하고 내려갔는데 그 이후에 오늘 롯데도 불펜 김광현 선수, 송재영, 정철원, 뭐 홍민기, 정현수, 박진까지
네.
네.
나왔는데 5이닝 동안 완전히 기아 타선을 잠재웠죠.
네, 한 점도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안타도 하나밖, 아까 김광현 선수 2개, 홍민기 선수 하나.
홍민기 선수 하나.
그러니까 5이닝 동안 3개밖에 허용하지 않았어요. 예.
네. 자, 이렇게 두 팀의 주중 3연전 마지막 날 6대5로 기아 타이거즈. 방금 전에 좀 기사도 나왔습니다만 기아 타이거즈가 원정 12연전을 이번 주중 3연전부터 롯데전부터 계속 치러야
네.
그러네요.
되는 입장인데 그래도 첫 번째 또 최근에 너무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롯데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다는 게 또 기아 입장에서 아주 고무적인 부분이 되겠네요.
그렇죠. 기아도 이제 좋았던 분위기가 꺾이고 연패 들어가고 힘들었는데 지금 정말 순위상으로도 그렇고 어느 팀과 만나도 제일 까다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롯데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졌기 때문에 어쨌든 뭐 12연전의 출발치고는 상당히 기분 좋은 출발이었던 것 같고요.
네. 네.